아줌마, 마린이 깨우지 마요. 밤새 글 쓰고 새벽에 잠들었어요.
네.
아휴, 하여튼 그건 정말로 못됐어.
왜?
아, 어제 나 들어오는데 지방에서 만둣국을 먹고 있더라고. 응? 그래서 보니까 맛있어 보여. 내가 하나만 달랬더니 수저 갖고 오래. 그래서 수저 들고 들어갔더니 곳에 다 먹고 하나도 안 남기고 그냥 입에 다 밀어넣고 있는 거야. 아, 하여간 인간미라고는 없는 년이야. 보니까 다섯 개 남았어. 응? 그 중에서 오빠 하나만 달래는데 그걸 안 주고서 그냥 그걸 보림 미어져라 미어, 밀어넣고 있는 거야. 아유, 내가 생각 같아서 한 대 패주고 싶었지만은 차 때문에 참았어.
야, 먹고 힘내서 글 쓰려고 그래. 안 감독이 원고 또 뽑아내랜다. 하나.
아, 엄마, 뭐 나한테 만, 만두 하나 준다고 글 못 써? 아니, 그런 인간미 제로로 무슨 글이 제대로 나와. 응? 다 이 거짓말 푸는 거지. 에휴.
이주일만 참어. 설에 만두 할 거니까.
저 어제 그 마리 먹던 만두 오늘 좀 사다 끓여줘.
아령네 갔다가 몇 개 얻어온 거야. 밤참으로 먹으려고.
아니, 그러면 아리형이 만들었단 얘기네?
그렇대. 마린도 옆에서 같이 거들었고. 작품 보여주러 갔다가.
어쩐지 빚은 솜씨가 틀리더라니. 아니, 맛은 또 얼마나 맛있었겠어. 아유, 그냥 고, 그거 하나를 안 주고 그냥 어? 보림 미어지게 쳐놓고. 아니, 개는 옆에 두고 먹어도 사람은 옆에 두고 못 먹는단 말이 있어. 아유, 참.
야, 남자가 그 먹는 거 가지고 연연하지 마라. 아이.
나 어제 스테이크 먹고 들어왔단 말이야. 솔직히 엄마 스테이크가 뭐 맛있어? 응? 그냥 먹는 시늉만 하고 배가 출출하던 차에 만둣국 먹는 거 보니 얼마나 군침이 돌아. 솔직히 맘 같아서는 내 국물이라도 마시고 싶었어.
야, 스테이크 어디 가서 먹었어?
시네마 뒤에 오로라.
비싼 데 아냐?
아휴, 비싸봤자 스테이크가 거기서 거기지 뭐. 저 습하고 갖고 온 빵은 맛있더라.
진경이 수억 썼네.
막 이 바람이 빵빵하게 들었어 보니까.
왜?
아니, 가끔씩 자기 엄마 그 학원 일이나 돌본다면서 씀씀이 봐.
아유, 아주 엄청나게 잘 산대더라.
알아. 집 담이 완전 성벽이야. 아무리 잘 살아도 그렇지 지가 벌어서 써야지. 말이냐고 완전히 환과야, 환과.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명품이더라고.
야, 그럼 부잣집 외동딸이 동사롱 옷만 입냐?
동사롱? 동사롱이 뭔?